예를 들어 제가 지금 언뜻 떠오르는 생각을 한번 예를 들어본다면, 만약에 어떤 사람이 조선시대 사람들은 을 좋아했다 라는 말을 하면 어떨까요? 그럼 이 문장이, 이 문장의 내용이 맞고 아니고를 떠나서 그걸 우리가 판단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조선시대는 없었기 때문에. 이런 문장도 마찬가지인데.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세계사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역사학자 김태수입니다. 어, 오늘은 평소와는 조금 다른 새로운 컨텐츠를 준비해 봤는데요. 바로 나무위키 역사문서 읽기입니다. 새로운 정보를 찾으려고 하는 사람이 이제 가장 손쉽게 이용할 수 있는 플랫폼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아무나 정보를 추가하고 수정할 수 있기 때문에 부정확한 정보가 있는 걸로 악명이 높기도 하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역사를 전공한 사람의 입장에서 어, 나무위키에 있는 역사 문서 중 하나를 찾아보면 어떨까, 그리고 전공자의 입장에서 어, 문서를 읽어보고 또 보완하고 수정하거나 아니면은 어, 잘 쓰여진 부분이나 이런 거를 찾아보면 어떨까 싶어서 이 컨텐츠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나무위키에서 역사 관련된 문서를 읽는 게 이 시간을 잘 때울 수 있는 그런 방법 중 하나로 알려져 있을 정도로 나무위키는 역사와 관련된 문서가 아주 많은데요. 어, 첫 시간에 어떤 문서를 읽으면 좋을까 싶다가 문득 이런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과연 이제 제가 박사 과정에서 전공한 주제도 이 나무위키에 문서로 있을 것인가 하는 궁금증이었습니다. 이제 제 전공은 어, 독일에서 천구백이십 년대, 삼십 년대에 있었던 보수혁명이라는 주제입니다. 사실 한국에서뿐만 아니라 독일에서도 대중적으로는 조금 낯선 분야라서 처음에는 아무리 나무위키라 할지라도 이 문서가 없을 줄 알았는데요. 찾아보니까 어, 놀랍게도 보수혁명 문서가 있었습니다. 최근 수정 시각이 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구일, 그러니까 영상을 녹화한 기준으로 불과 십여일 전에 누군가가 또 이제 새로 수정을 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문서를 첫 시간에 한번 전공한 사람의 입장에서 들여다보면 어떨까 싶어 이 컨텐츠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본격적으로 이 문서를 살펴보기에 앞서 제가 생각하기에 아마 우선 구십 퍼센트 정도의 시청자는 보수혁명이라는 말을 처음 들어볼 것 같아요. 이 보수혁명이라는 게 워낙 복잡한 주제이기 때문에 이걸 몇 줄 이내로 짧게 설명하는 게 이 전공자 입장에서 굉장히 좀 부담이 있는데요. 그래도 한번 시도를 해볼까 합니다. 보수혁명이라는 건 이제 독일에서 일 차 세계대전에서 독일이 전쟁에서 패배한 이후, 어, 이게 천구백십구 년이죠. 그리고 천구백삼십삼 년 나치가 집권할 때까지 독일 내에 있었던 어떤 사상의 한 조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로 교수나 이제 보수적 지식인들 사이에서 공유되었던 이 사상은 어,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반민주주의, 반의회주의, 뭐 반자본주의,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반자유주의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반자유주의가 보수혁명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근데 이 보수혁명을 따랐던 사람들이 보기에는 자유주의란 그 근대의 핵심이었습니다.
이때 이들이 보기에 근대는 어, 사상적으로는 십팔 세기 어, 프랑스와 영국의 계몽주의에서 시작된 것이고요. 이 계몽주의 사상이 정치적으로 실현화된 게 어, 천칠백팔십구 년의 프랑스 혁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보기에 근대는 프랑스의 혁명을 통해서 실제 현실로 이루어진 것이었죠. 그리고 이 천구백이십 년대와 삼십 년대 이 보수혁명을 따랐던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 민주주의와 자유주의를 따랐던 바이마르 공화국이 사실상 독일적인 것이 아니라 일 차 세계대전에서 승전한 승전국들이 독일에게 강요한, 그러니까 비독일적인 체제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어, 자신들이 보기에 이제 독일의 기준에서 서쪽이죠. 서유럽적 가치에 기반한 이 바이마르 공화국을 근본적으로 부정하고 어, 그 무엇인가 새로운 독일적인 것으로 대체하려고 했습니다. 단 이제 혁명이라는 이름이 붙은 것에서 알 수 있듯이 그 나치랑, 나치와 같이 어, 어떤 선거를 통해 집권하는 방식으로 바이마르 공화국을 부정하지는 않았고, 그보다 더 근본적으로 이 선거 자체도 거부했습니다. 그러니까 혁명이라는 이름답게 무엇인가 단 한 번의 어떤 근본적인 방식으로 이 체제를 탈피하고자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보수혁명이라고 할 때 혁명은 그 혁명적 방법을 말하는 것이고 보수는 그 가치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공자 입장에서 아주 부담스럽지만 정말 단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보수혁명이라고 할 때 보수는 어떤 이들이 생각하는 독일의 보수적 가치고 혁명은 그것을 이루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보수혁명이라는 거에 대해서 제가 이제 아주 짧게 요약해서 설명했는데요. 이제 이런 거를 배경 지식으로 두고 나무위키에 있는 보수혁명에 대해서 한번 읽어볼까 합니다. 어, 개요, 배경, 대표 인물과 주장, 나치와의 관계, 같이 보기 뭐 이렇게 있습니다. 어, 일 번 개요. 십구 세기 말에서 이십 세기 초, 특히 일 차 세계대전 직후 독일 제국에서 부흥한 반민주주의적, 반자본주의적, 반자유주의적, 반공주의적, 그리고 급진적 보수주의, 민족주의 운동을 말한다. 어, 사실은 이 문장을 이제 대충 보면 어, 방금 제가 설명한 거 다 맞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어, 반민주주의적, 반자본주의적, 반자유주의적. 어, 그런데 이제 좀 자세히 생각해보면 몇 가지 좀 이상한 점이 있긴 합니다. 우선 보수혁명이라고 하는 거는 제가 앞서서 방금 설명을 드렸지만 주로 이제 일 차 세계대전 직후 어, 탄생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앞에 십구 세기 말에서 시작됐다는 거는 음, 아주 정확한 의미에서 맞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 문장이 좀 이제 시대적으로 맞지 않는 게 있는데, 이제 일 차 세계대전 직후 독일 제국에서 부흥한이라고 어, 나와 있는데, 사실 역시 독일 제국은 일 차 세계대전 직후 멸망한 독일 제국이죠. 그리고 이제 일 차 세계대전 직후에는 독일 제국이 아니라 바이마르 공화국이 나오죠. 그래서 실제로 이 독일 제국 어, 문서를 링크해서 눌러보면 천팔백칠십일 년에서 천구백십팔 년까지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뭐 이 문, 이 내용이 맞고 아닌 걸 떠나서 이 문장 자체가 시대적으로 맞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일 차 세계대전 직후 독일 제국에서 부흥한이라는 건 이제 독일 제국은 일 차 세계대전 직후에는 없었기 때문이죠. 근데 이제 이것보다도 가장 여기서 좀 논란이 될 만한 부분은 반자유주의적 뒤에 있는 반공주의적이라는 말입니다. 언뜻 보면 보수혁명이라고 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들이 반공주의자들이 아니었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은 게, 제가 앞서 보수혁명의 핵심이 뭐라고 했죠? 바로 반자유주의입니다. 어, 그리고 이 자유주의는 이 보수혁명론자들이 보기에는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프랑스와 영국의 자유주의에서 탄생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날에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사실 공산주의는, 공산주의 역시 바로 이 자유주의에 반대하는, 자유주의를 극복하고자 하는 운동입니다. 그래서 이 공산주의가 자유주의를 정말 제대로 올바로 극복했냐 아니냐라는 문제와는 별개로 일단 그런 시도를 했다는 것은 맞습니다. 그럼 여기서 무슨 문제가 생기느냐? 이 보수혁명은 공산주의자들과 같은 적, 즉 자유주의라는 적을 공유했다는 문제가 생기죠. 그래서 실제로 많은 보수혁명자들은 자유주의에 대해 가지는 적대감보다 공산주의에 대해 가지는 적대감이 훨씬 적었습니다. 이들이 보기에 이제 공산주의의 문제는 자유주의를 적으로 가지면서도 이거를 이제 제대로 극복하지 못했다는 거, 여기에 있었는데요. 그렇지만 이제 같은 문제를 공유했다는 정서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어떤 요즘 말로 하면 내적 친밀성이라고 할까요? 이런 거를 분명히 가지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문장은 언뜻 보면 보수혁명을 잘 요약한 것 같지만 좀 시대착오적인 문장이 있고 표현이 있고 또 반공주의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유주의에 대한 반대가 극심했으며, 맞죠? 보수혁명자들은 자유주의를 외세 이념이자 독일 사회의 세속주의, 자본주의, 부르주아 문화를 주입한 모든 서구적 질병의 원흉으로 비난했다. 네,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배경 문서인데요. 보수혁명은 십구 세기 독일이 경험한 극적인 변화를 통해 발생하기 시작했다. 이것도 앞서 말씀드렸듯이 어떤 철학적 전조는 사실 뭐 니체 뭐 이런 데서 있었다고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일반화해서 그냥 독일이 경험한 극적인 변화를 통해 발생하기 시작했다라고 한다면 어떤 좀 상당히 문제가 많은 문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독일의 통일 이후 비스마르크는 약한 권한을 가진 의회와 권위주의적인 체제를 설립했고, 그의 정책은 독일의 도시화와 계급 적대, 기독교 신앙의 쇠퇴, 산업 자본주의 문화를 불러일으켰다. 따라서 독일인들은 그런 갈등의 원흉으로 의회와 정당들을 비난했고, 독일을 다시 단결시킬 막강한 권위를 가진 국민적 영웅이 나타나길 갈망했다. 어, 사실 이 문단도 어, 굉장히 많은 일반화와 좀 단순화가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따지고 들자면 이제 끝없이 따질 수 있겠지만, 그래도 이제 보수혁명이랑 직접 관련된 문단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일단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수혁명론자들은 일 차 세계대전을 반겼는데, 이 전쟁이 그들이 증오하는 낡은 체제와 단절하고 독일과 대립하는 서구의 영향력을 격파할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보았기 때문이다.
이 문장도 이제 좀 시대적, 시대착오적, 제가 시대착오적이라고 하는 거는 문장의 앞뒤, 그러니까 시대적으로 서로 다른 개념들이 섞여 있는 걸 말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제가 지금 언뜻 떠오르는 생각을 한번 예를 들어본다면, 만약에 어떤 사람이 조선시대 사람들은 컵라면을 좋아했다 라는 말을 하면 어떨까요? 그럼 이 문장이, 이 문장의 내용이 맞고 아니고를 떠나서 그걸 우리가 판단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조선시대는 컵라면이 없었기 때문에. 이런 문장도 마찬가지인데, 보수혁명론자들은 이제 제가 계속 말했다시피 천구백이십 년대와 삼십 년대가 이제 활동 무대이기 때문에, 그리고 보수혁명이라는 개념 자체가 그때 생겨난 거기 때문에 일 차 세계전 때는 보수혁명자들이 있지 않았죠. 그래서 보수혁명자들은 일 차 세계전을 반겼다라고 말하는 건 이제 상당히 좀 어폐가 있습니다. 패전 후 설립된 자유주의적인 바이마르 공화국은 그들이 증오하는 모든 것을 집합한 것으로 표상되었다. 어, 이거 맞습니다. 보수주의 운동의 윗세대들은 새로운 공화국을 수용하고 그들의 영향력을 확대하길 원했지만, 전쟁을 경험한 젊은 세대들은 바이마르 공화국을 증오했고 혁명을 통해 독재 국가로 변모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음, 이것도 이제 단순히 보수주의 내에서 사실 보수혁명이 정말 보수주의 운동의 한 부류인가라는 거에 있어서도 어, 최근의 연구들은 굉장히 많은 논쟁과 논란이 있고 이렇게 한 문장으로 어, 단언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그걸 차치하고서라도 단순히 이제 윗세대들은 바이마르 공화국을 수용하고 아래 젊은 세대들은 바이마르 공화국을 증오했고 이렇게 단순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기는 합니다. 대체적인 경향성은 있지만. 자, 그리고 다음 챕터는 이제 대표 인물과 주장입니다. 이 챕터는 이제 보수혁명에 속하는 인물들, 몇 가지 인물들의 사상을 좀 짧게 요약하고 설명한 그런 챕터로 보이는데요. 보수혁명에 속하는 지식인들, 그리고 교수들, 엘리트들은 말 그대로 엘리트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의 생각을 이제 한 문단으로 짧게 요약하는 건 굉장히 힘든 작업입니다. 근데 뭐 그렇다고 이 작업 자체를 잘못된 것이라고 할 수는 전혀 없고 사실 굉장히 필요한 작업이죠. 입문자도 내용을 알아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보자면 어, 판덴부르크, 아투어 묄러 판덴부르크는 세계는 낡은 나라와 젊은 나라로 구성되어 있고 젊은 것이 낡은 것을 넘어서는 것을 숙명적인 것으로 바라보아 지지했다. 따라서 늙은 영국과 프랑스가 젊고 어리숙한 미국을 이용하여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으로 독일의 패배를 합리화했다. 그러므로 그에게 있어서 독일의 방향은 서구의 자본주의와 러시아의 공산주의를 넘어서 젊은 독일을 만드는 것이 독일의 미래였다. 판덴부르크는 독일의 패전과 새로이 등장한 바이마르 공화국 아래에서 소외와 불만을 가진 중간계급과 전직 장교들 사이에서 주목받기 시작했다. 이후 그는 유월회 유니클럽을 설립했는데 이것은 민족사회주의적이고 조합주의적인 성향을 가졌고 특히 베르사유 조약의 체결 이후 보수주의 집단들 사이에서 강한 주목을 받았는데 그 중에 오토 슈트라서와 아돌프 히틀러 또한 포함되었다. 오토 슈트라서는 여기서 굉장히 이제 흥미로운 인물인데요. 히틀러 아래 나치에 이제 가입했지만 나중에는 히틀러와 의견 대립을 겪고 자신이 진정한 보수혁명을 실현하겠다면서 나치에서 탈당한 그런 인물입니다. 그의 대표적인 저작은 Das Dritte Reich, 제삼 제국인데 이 책에서 묄러는 보수혁명자의 원한과 포부를 정리하여 독일을 민족사회주의라는 이념을 통해 모든 계급을 통합한 제삼 제국으로 만들어야 한다는 비전을 제시한다.
어, 이게 이제 흥미로운 대목이죠. 사실 우리가 나치하면 제삼 제국인데 그 제삼 제국이라는 용어를 바이마르 공화국 시기에 이제 대중화한 인물은 바로 이 판덴부르크라는 인물입니다. 슈펜글러 또한 보수혁명 운동의 주요한 인물이다. 그는 자유민주주의를 영국에서 주입된 외세의 이념으로 반대하였으며 그의 저작 서구의 몰락에서 역사 결정론적인 시각에 따라 문명은 부흥과 쇠퇴를 거친다고 주장했다. 그의 서구의 쇠퇴는 독일의 패망을 거대한 역사적 과정으로 합리화함으로써 독일인들을 위로했기 때문에 당대의 베스트셀러였다. 네, 실제로 이 어, 서구의 몰락이라는 책은 당시에 굉장한 어, 베스트셀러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슈펜글러의 또 다른 저작 프로이센주의와 사회주의에서 독일의 사회주의자들과 보수주의자들이 바이마르 공화국에 맞서 단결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마르크스주의를 외세의 이념으로 반대했으며 프로이센의 군인왕 프리드리히 빌헬름 일 세의 영향을 받은 전제군주제적이고 권위주의적인 프로이센 국가의 권위 아래 조합주의적이고 민족주의적이며 군국주의적인 사회주의를 제시했다. 이 부분이 이제 좀 재밌는 부분이죠. 마르크스는 독일 사람인데 마르크스주의는 어, 슈펜글러가 보기에 외세의 이념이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슈펜글러가 보기에는 마르크스주의 또한 계몽주의의 영향을 받은 합리주의의 연장선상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 부분까지는 물론 이 한 문단 한 문단이 이 각 인물들의 사상을 정확히 표현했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비교적 잘 요약했다고 이제 어, 볼 수 있는데요. 다음 문단이 제가 보기에는 조금 큰 오류라고 생각됩니다. 이제 카를 하우스호퍼라는 인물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데 어, 이 인물에 대한 설명 자체는 여기서 큰 오류는 없습니다. 지정학계의 주요 인물이었고 국가 간의 관계를 사회 진화론적인 관점에서 바라보아 러시아 제국이 지배하고 있는 지역을 장악한 나라는 강대국이 될 것이라고 주장했다. 뭐 등등등 맞는데 이제 결정적인 문제는 어, 어떠한, 그러니까 제가 전공자로서 본 어떠한 논문에서도 카를 하우스호퍼를 보수혁명에 속하는 인물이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어, 이건 왜냐하면 실제로 이 하우스호퍼가 다른 여타 보수혁명론자들과 어떤 긴밀한 관계를 맺지도 않았고 보수혁명적인 어떤 이념의 발전에 큰 영향을 끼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나무위키의 보수혁명 문서를 한 명의 인물이 작성했는지 혹은 여러 명의 이제 여러분들이 작성했는지 제가 알 수는 없지만 어, 하우스호퍼를 왜 여기에 넣는지는 사실 조금 의문이긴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칼 슈미트, 에언스트 윙어 또 이렇게 나오는데요. 사실 어떻게 보면 이 마지막 두 인물이 보수혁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인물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 설명이 짧은 것은 조금 아쉽긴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내용상으로 마지막 챕터, 나치와의 관계. 이게 이제 굉장히 좀 어, 연구에서도 논란이 많은 부분이죠. 왜냐하면 제가 보수혁명의 어떤 핵심적 사상을 반자유주의, 반민주주의, 반자본주의, 뭐 반의회주의 이런 걸 꼽았는데 지금 언뜻 들어도 바이마르 공화국의 몰락에 기여한 것도 그렇고 반민주주의인 것도 그렇고 나치와의 접점이 굉장히 많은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실제로 초기 연구들에서는 어, 보수혁명론자들에게 바이마르 공화국의 몰락과 나치의 집권의 어떤 책임을 굉장히 강하게 묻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한번 읽어보도록 할 텐데요. 어, 보수혁명론자들은 나치에 대하여 이중적인 태도를 견지했다. 그들은 나치의 많은 점을 지지했고 나치의 부흥을 지지했다.
그럼에도 나치의 포퓰리스트적이고 계급 협조론적인 시각과는 달리 보수 혁명론자들은 높은 수준의 교육을 받은 엘리트주의자들이었고 나치보다 확실히 반자본주의적인 입장을 가졌다는 점에서 갈등이 존재했다. 그들은 미개한 대중이 운동에 참여하는 것을 경멸했으며 나치가 말하는 것과는 또 다른 새로운 독일을 건설하기 위해 준비를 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나치와는 달리 그들은 자신들의 낭만적이고 반자본주의적인 독일 사회주의에 대한 생각을 바탕으로 소련과의 동맹을 지지했으며 생물학적 인종차별 같은 것에 관심이 없었다. 이 점 때문에 학자들은 보수혁명을 독일 초기 파시즘 내지는 비나치 파시즘으로 분류한다. 음, 자, 여기도 이제 굉장히 전공자 입장에서는 할 말이 많은데요. 큰 틀에서 봤을 때는 보수혁명과 나치의 관계를 대체로 이제 잘 설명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이중적인 태도를 견지한 것도 맞고, 뭐 나치의 부흥을 지지한 부분도 어, 부분적으로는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치의 어떠한 점을 비판했고 어떠한 점을 지지했는지를 보면 어, 보수혁명의 특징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 설명에 나오는 것처럼 어, 보수혁명론자들이 높은 수준의 교육을 받은 엘리트주의자들이었다는 것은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바로 이제 보수혁명론자들의 가장, 가장 큰 한계가 드러나는데요. 이들은 이제 제가 앞서 말한 것처럼 혁명적인 방법을 통해서 바이마르 공화국을 전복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어, 대중이 정치에 참여하는 것을 굉장히 경멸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사실상 보수혁명론자들의 생각이 실제로 정치적으로 실현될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봐도 되겠죠. 그런데 이제 이들이 보기에 나치는 바로 이들이 경멸하는 것, 즉 대중의 지지를 통해서 집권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어, 대부분의 보수혁명자들은 나치와 거리를 뒀죠. 네, 그래서 이 첫 네 줄은 굉장히 어, 적합한 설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 이제 소련과의 동맹을 지지했다는 부분은 좀 많은 수정이 필요한데요. 어, 에언스트 니키시라는 인물을 위시로 한 몇몇의 보수혁명자들이 어, 소련과의 동맹을 지지했다는 것은 맞지만 대부분이 그랬다는 거는 이제 절대적으로 틀린 문장이고 어, 사실 이대로 쓰기에는 굉장한 무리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생물학적 인종차별 같은 것에 관심이 없었다. 이건 이제 맞죠. 왜냐면 나치는 이제 어, 뭐 지금, 지금의 시선으로 보면 유사 학문이지만, 유사 생물학이지만 어, 어떤 학문적 권위를 통해서 인종차별을 어, 정당화하려고 했고, 보수주의자들이, 그러니까 많은 보수주의자들이 보기에는 이런 학문적인 시도는 굉장히 이제 의미가 없고 좀 어, 파렴치한 지지였다고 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들의 책이나 글을 보면 뭐 인종차별적인 반유대주의적인 어, 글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인종차별은 어떤 학문적인 차원에서 뒷받침된 게 아니라 이제 관습적으로 전통적으로 그냥 뿌리 깊게 남아있는 인종차별이었다는 점에서 조금은 차이가 있습니다. 물론 둘 다 인종차별은 나쁜 것이죠, 당연히. 그러나 역사적으로 볼 때, 학문적으로 볼 때 이 둘을 좀 구분해서 봐야 된다는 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첫 시간으로 어, 나무위키에서 보수혁명 문서를 읽어봤는데요. 이제 총평을 한번 내려보자면 몇몇 보완이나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 이제 제가 말한 것처럼 당연히 존재하지만 전체적으로 전공자의 눈에서 봤을 때는 보수혁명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일반 대중이 이제 새로운 정보를 얻어가기에는 괜찮은 정보를 담고 있다고 보입니다.
이제 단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보시면 이제 문서를 작성한 사람이 한 명인지 혹은 여러 사람인지는 알 수 없지만 이 각주를 보면 알 수 있지만 이 대부분의 내용이 이 슈테언이라는 학자가 쓴 The Politics of Cultural Despair 라는 어, 저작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슈테언, 이, 저, 이 책의 저자인 슈테언은 사실 독일에서 태어났지만 이후에 이제 미국으로 나치의 박해를 피해서 미국으로 망명을 떠난 어떤 학자였는데요. 이제 여기서 언급되는 이 책은 그가 이제 망명을 한 이후 독일에서 어떻게 나치 같은 사상이 등장할 수 있는가라는 문제의식을 가지고 독일 이데올로기의 어떤 기원을 거슬러 올라가는 그런 역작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나무위키에서 이 책을 봤을 때 굉장히 반가운 마음이 들기도 했는데요. 근데 문제는 이 책이 어, 보수혁명이라는 특정 주제를 다룬 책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보다는 독일의 보수주의 이데올로기가 어떻게 등장했는지 좀 일반론적인 차원에서 다루고 있는 책이기 때문에 이 책에만 기반해서 보수혁명을 서술한 것은 조금 아쉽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나머지 저작들도 어, 보수혁명 자체를 다루는 것은 아니고요. 대부분이. 어, 여기 단 한 권, 어, 루이 듀포라는 프랑스 학자가 쓴 La Révolution conservatrice allemande sous la République de Weimar, 이거는 이제 프랑스에서 보수혁명에 대해서 다룬 책인데 저도 박사 논문에서 참고를 많이 한 책입니다. 그러나 이제 이 자료가 실린 각주를 보면 이 단 한 문장, 이 점 때문에 학자들은 보수혁명을 독일 초기 파시즘 내지는 비나치 파시즘으로 분류한다 라는 문장에만 쓰인 것이고, 이 책에 실린 보수혁명에 대한 어떤 설명들은 이 문서에 잘 담겨지 않은 것 같아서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 차라리 이 책의 내용을 가지고 이 문서를 좀 더 작성했으면 훨씬 알찬 문서가 됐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몇 가지 문제점이 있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나무위키라는 어떤 한계가 있는 플랫폼이라는 것을 감안해 본다면 보수혁명에 대해서 모르는 독자가 처음 접하기에는 비교적 양질의 정보가 담겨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역사학자가 읽어주는 나무위키 문서 첫 시간 한번 가져봤는데요. 어, 사실 보수혁명이라는 게 워낙 낯선 주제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렇게 재미가 있는 주제는 아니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이 보시기에 재미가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이제 제가 오 년이라는 시간에 걸쳐 쓴 박사 논문의 주제이기 때문에 어, 반가운 마음에 한번 다뤄봤는데요. 앞으로는 조금 더 대중적인 주제들을 나무위키에서 한번 읽어보고자 합니다. 혹시 제가 나무위키에서 다뤄봤으면 하는 주제나 문서가 있다면 어, 제안을 해주신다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